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팔십일 회 소소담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좋아. 아, 진짜.
나, 전 추워요. 추위를 너무 많이 타다 보니까.
나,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되게 쌀쌀한데요.
음,
낮에는 하늘에, 아, 요즘에 시월, 어, 요즘 시월 달 되니까 사람들이 정말 다 떠나는 것 같아요.
그쵸. 딱 선선해요, 낮에가. 음, 음. 그쵸. 축제도 많고.
오, 요즘에는 이렇게 여름에 휴가 안 쓰시고 이렇게 시월 달에 이렇게 연휴가 많잖아요.
음, 음.
중간중간 중간 이렇게 징검다리처럼 그때 묻히셔가지고 여행하시는 분들 많은데 항공비도 저렴하고 또 여행지도 이렇게 사람들이 별- 많지 않아서 좋다고 막 하는데 시월 달 하면 뭐 여행도 많이 가지만 또 결혼.
네, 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쵸.
결, 응.
결혼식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아, 그래요. 저도 이게 이제 추석도 끝나고 시월 초반 끝나니까 저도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결혼식 시즌이 막 돼가지고 있는데 뭐 은겸 씨는 어때요?
이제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결혼하시는 분들이. 음, 음, 네.
결혼식 다 가는 편인가?
저는, 어, 엄청 친한 친구 아니면은 전 잘 안 가는 것 같은데, 안 가더라도 축의는 꼭 웬만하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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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의무감이 들더라고요.
응. 아, 그러니까 저도 그냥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결혼할 때 친했던 사람하고 지금 살 생활하면서 친했던 사람하고 달라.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내 결혼식 때 거의 오지 않은 사람인데 나는 이제 그들의 결혼식을 가고 있지.
음,
심지어 돌잔치까지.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내 결혼식에 만약에 그 사람이 안 오면 마음 상하잖아요.
어, 어. 어. 아니, 근데 이제 그래서 나는 이제 아주 친한 사람들만, 그리고 이제 뭐 그 사람들이 나 결혼식에 왔다 안 왔다 상관없이 이제, 이제 가는 거죠.
음, 음, 음.
아, 가고 있는데.
아,
근데 요즘에 결혼식 문화가 되게 이제 많이 변했어요.
네.
뭐 이효리 씨 때문에 뭐 스몰 웨딩 생기면서 그러겠지만 요즘에 일반 사람들도 결혼식 되게 막 달라지더라고.
맞아. 음, 음, 음. 맞아요.
어.
보면은 요즘에는 해외에서도 결혼식을 많이 하더라고요.
응.
해외에서 하는데 이제 그분들이 좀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분들이 이제 하는 거죠.
어.
하는데
아, 그 신혼여행 겸 결혼하는가 보다.
뭐 신혼여행경 가서 가족들만 초대를 하는 거예요.
어.
친한 가족들만. 그래서 비행기표까지 다 해주는 거예요.
아,
뭐 발리 이런 데서, 뭐 필리핀 이런 데서.
어. 어. 가족 여행 겸 결혼식.
그쵸. 그렇게 하는 결혼식을 보고 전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어. 아, 가족 여행을 가가지고 결혼식.
음, 그쵸.
어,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막, 음,
저는 이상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결혼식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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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혼식. 결혼식장, 하얀 드레스가 저는 너무 촌스러워 보여요. 저는 아직도. 한 번도 그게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사실 저 여러분 예식장이나 뭐 호텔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결혼할 때 보면 막 로비마다 막 이 팀, 저 팀 막 있잖아.
음.
막 두 팀, 뭐 세 팀, 그리고 뭐 한 팀 있으면 좋겠지만 막 하고 막 뭐 열한 시 반, 두 시 반 막 이렇게 시간대로 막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꼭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공장 같은 느낌?
어, 그치. 결혼을 찍어내는 <laughs> 공장이죠.
야, 어, 특히 이제 이제 예식장 같은 경우는 막 막 이게 막 그 이게 홀이 막 몇 개 있고 또 거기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막 신랑 신부가 있고 이거 끝나면 바로 그 다음 그 준비하잖아요.
음. 네. 음. 네.
막 그러니까 막 이 손님 저 손님에 어, 너무 좀 그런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
음, 음, 맞아.
그 식당도 이렇게 우리 손님만 먹는 게 아니라 이제 어디 가면 뭐 뷔페에 가면 뭐 여기다가 이제 어디서 오셨어요?
음, 맞아요. 음,
그러면 이렇게 여기 뭐 붙여주잖아. 색깔별로 막 돌잔치 같이 막 그러면 완전 공장 같은 느낌?
네. 음,
그런 게 많이 들어가지고 아무리 뭐 우리가 스몰 웨딩, 스몰 웨딩 하려고 해도 사실 스몰 웨딩이 비용이 많이 든대요.
음, 맞아요. 음, 음, 어, 맞아요. 원래 그게 더 많이 들죠. 음,
어, 왜냐면 우리 은경 씨가 말한 대로 해외여행 가려면 이제 비행기 표에 호텔에 숙소에 여기, 어, 그렇게 되니까 또 신랑 신부들도 하는데 그래서 근데 보면 요즘 예식장에서 결혼해도 약간 다르게 하는 것도 많이 봤어.
음, 그쵸. 음, 돈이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하려면. 음, 음,
그러니까 주례가 없다던가.
음. 어, 맞아요. 요즘에 이제 거의 주례가 없죠.
어, 주례 없이 결혼하고 저도 이제 저는 주례가 있이 결혼했는데 옛날에 결혼했으니까 십몇 년 전에 사실 주례 선생님이 얼굴도 가물가물해.
음, 음, 네. 음, 네.
우리 남편 은사님이셨는데 가물가물하고 무슨 말 했는지 기억도 안 나. 가끔 우리 남편한테 무슨 말 했냐고 기억나냐고 했더니 잘 살라고 했겠지.
음, 그쵸.
이제 뭐 이제 <laughs> 했겠지.
뭐 잘 살라고 했겠죠. 음,
어, 기억 안 난다고 자기도 기억 안 나는데 요즘엔 정말 주례 없이 예식장에서도 결혼 많이 하고 그다음에 요즘에 또 물어보니까 그걸 안 하- 아빠 손을 자꾸 안 들어간대.
음, 음. 맞아, 안 그러더라고요. 음.
그냥 따로 혼자 들어가거나 신랑이랑 같이 들어가거나 하는데 왜냐면 아빠 손을 잡고 들어가는 순간 이게 지금 스드메라고 하죠.
혼자.
얘, 어, 그 뭐지 이거 다, 다 했는데 이게 눈물 나기 시작하는 거야.
슬퍼, 슬퍼. 이쁘게 메이크업도 하고. 음. 네.
이때부터 이제 뭐예요?
어.
망하는 거야.
그쵸. 전 그걸 없애고 싶더라고요. 그 뭐냐면, 인사하는 거.
어,
양가 부모님께 인사. <laughs> 저는 결혼식 가서 한 번도 울어본 적은 없는데, 그걸 보면은 내가 저 사람이라면 난 저때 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네.
근데 어. 그래 맞아. 그게 눈물샘을 장악하는 키포인트야.
그래서 보통 그거 할 때 다 울고 있어요, 옆에서.
어.
그래서 생각해서 난 저걸 없애야겠다.
아니 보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신랑 신부 입장하면 뭐 신부 입장하면 막 와 막 이렇게 하는데 양가 부모님 그러니까 신랑이 부모님한테 인사할 때는 안 슬퍼.
네. 네. 네.
근데 신부가 부모님한테 인사하면 그때 다 우는 거야 이제.
예, 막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막 안아주잖아요.
아유 아유 정말.
친정아빠가 안아주면 그때 울가.
아 그래서 나도 그
전 그거 뺄 거예요, 만약에 하면. <laughs> 전 그거는 좀, 음,
저도 그때 느낀 것 같아요. 그때 있잖아요. 결혼했던 사람들은 자기 부모님 생각나서 울고 결혼 안 한 사람은 자기 생각나서 울고 신부 다 울고.
음, 음, 음.
맞아요. 그건 정말 아닌 것 같아. 헤어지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음. 저는 그거는 빼고, 빼도 되겠죠?
아니, 자기 마음이지 뭐.
그쵸. 그리고 저는 심지어 이런 것도 한 번 봤어요.
음.
결혼식에 이제 엠씨 분들 있잖아요.
음. 음.
엠씨 분들이 중요하구나.
아, 맞아. 사, 요즘에는 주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엠씨가 사회자가 망쳐가지고 결혼식 꼴이 우스웠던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어. 그래서 요즘에 사회자를 사더라고.
음.
뭐 옛날에는 뭐 주례자를 샀잖아요.
사회자 사죠. 음.
근데 요즘에 사회자, 사회자가 되게 중요해.
음. 그쵸, 그쵸. 중요하죠.
어, 나는 그게 싫었었어. 그 뭐지? 이렇게 보면, 우리 결혼할 때 이렇게 뭐냐면, 신랑이 신부를 안고 드레스 입고 이렇게 들고 가고 막, 일어났다 막 섰다 막, 나는 뽕 잡았다!
네. 네. 음. 어.
뭐 뽕 잡았다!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어. 예, 예.
난 그게 너무 싫은 거야. 그- 어, 그래서 나는 오빠 친구들한테 하지 말라고.
아, 그래요? 왜요?
난 좀 그게 싫었어.
음.
내가 그냥.
그래도 좀 진지하게 하시고 싶으신 거, 예.
나는 진짜, 어, 그러니까 결혼식은 진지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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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런 것들을 사회자한테 부탁하면 사회자가 안 시키는 거지.
음. 아, 근데 참 이 결혼식이라는 게 다 똑같아 보이지만 아, 이게 두 사람이 뭘 하는지에 따라서 이 결혼식의 특징도 살릴 수가 있구나라고 느낀 게 이번에 이제 제 친구가 예중, 예고, 예대 이렇게 다닌 친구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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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술적이었겠다.
보통 예술적이었어요. 그래갖고 결혼식이 막 일단 그 보통 막 노래 축가하고 하는데 걔네들은 이제 뮤지컬을 하면서 뮤지컬 배우를 또 다 섭외를 했어요.
어, 응, 어, 어, 어,
그러면서 또 오페라처럼 또 다 악기들이 와가지고 난리 났더라고요.
응, 어, 어. 아우, 그, 그 다음에 결혼하는 친구 부담스럽겠다.
음.
아,
네, 그니까요. 그거 보면서, 아, 또 이런 때 이렇게 써먹는구나.
어, 그게 저는 또 제가 마케팅 전공하다 보니까 저희 마케팅에서 두 명이 결혼한 거야.
멋지다. 음. 음.
이렇게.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지도 교수님 밑에는 아닌데 따로따로인데 둘 다 마케팅 전공했는데 너무 잘한 거야.
음. 음. 네. 아, 음.
그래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 예식장에서 했는데 주례 없이 했는데 그러니까 음악도 우리 보면 늘 보편적인 음악 신랑 나오면 빰빠라밤 이런 게 아니라 음악도 딱 보면 신랑에 딱 맞는 개인 음악.
네. 음. 아, 어, 다. 음.
그 신부에 맞는 음악도 자기들이 다 선정하고 그것도 다 우리 비지엠이지 배경음악하고 자기들이 다 지정하고 해가지고 하고 이제 뭐야 아버지가 이제 축사
음. 음. 그니까요. 음.
해주시고 그다음에 둘이 이제 선언 선언문도 뭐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당신만 사랑합니다 이런 게 아니라 썼더라고.
음.
나는 이런 남편이 되겠다.
어.
나는 이런 아내가 되겠다라고 쓰면서 뭐 여행을 좋아하는 당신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노력하겠다.
어. 음.
그리고 이제 뭐 와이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말하더라고.
어.
가장의 의무를 당신만 지지 않게 하겠다. 같이 살아가니까 나도 가장이란 마음으로 살겠다.
음.
뭐 이런 식으로 둘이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어. 음. 그러니까 또 감동이 있네요.
어, 그러니까 서로 이게 남하고 다르게 똑같이.
음. 네. 음.
어, 똑같이. 그리고 어떤 데는 요즘에 그거 있잖아요. 동상이몽처럼 인터뷰를 했어.
아, 맞아, 맞아. 어, 그런 거 동영상도 만들고.
어, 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느낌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동상이몽처럼 소개하는 것도 되게 좋고 제가 봤을 때는 축가를 잘하는 사람이 안 부르고 베스트 프렌드가 부르는 거 재밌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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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꼭, 꼭 잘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못하는데 어, 그러니까 못하는데 그 사람이 그냥 진심을 담아서 부르는 게 그 진심이 전달이 되더라고.
예. 음, 맞아요. 근데 좀 제가 또 주변 사람한테 들은 초호화 결혼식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 음,
어떤 두 분이 되게 부자래요. 하면서 이제 뭐 서울 신라호텔에서 결혼을 하는데 그 입장하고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하기 위해서 그 나비를 몇천 마리인가 몇백 마리 나비를 샀대요.
음, 음.
근데 그 나비가 일억이에요, 일억. 그 나비를 이제 뭐 딱 할 때 나비를 딱 풀면 나비들이 막 날아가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수거해?
그 나비가 일억이래요, 일억. 아니, 아니 이제 보내주는, 보내는 거예요, 이제.
어, 자연으로?
예, 그러니까 나비를 산 거예요.
<laughs> 이러고 난리네.
그럼 나비가 이제 다 색깔도 다르고 보통 그냥 그 꽃가루 같은 거 하는데 이제 나비를 일억 원어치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어, 호화 나비지. 예, 어.
그래서 이럴 수가 있구나. 이걸 듣고.
아니, 근데 그 나비가 날라서 호텔을 빠져가지고 나가서, 로비를 나가서 자연으로 날아갈까?
네. 이제 신라호텔 이제 그 야외 결혼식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렇게 나비를 사서 뿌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할 수 있겠다. 참나.
함평 나비 축제에서 나비 사듯이 그냥 샀구만.
진짜 별게 다 있죠. 네, 나비를 뿌렸다고.
아니 저는 그 얘기는 들었어요. 저 아시는 분이 자기 자녀분을 결혼하는데 꽃장식만 삼천만 원이다.
음. 어,
꽃장식만 삼천만 원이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나는 아, 뭔 얘기인 것 같으면서도
음. 그게 좀 그러네요.
굳이 뭐 삼천만 원으로 이렇게 <laughs> 아 뭐 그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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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도 일억 일억보다는 꽃이 낫네.
음. 나비도 일억 주고 사는데 꽃 삼천만 원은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laughs> 나비는 날아가 버리면 끝인데 꽃은 그래도 남잖아요.
에이, 그죠? 어 그러니까 낫네 낫네.
음.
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저는 이런 것도 본 것 같아.
음.
그 뭐지? 요즘에는 우리가 스드메 해가지고 야외 촬영을 많이 하잖아요.
음.
스튜디오 촬영이나.
네.
그때 드레스를 막 세 벌, 네 벌, 막 그냥 빨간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다 입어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결혼식은 전통 결혼식을 했더라고.
아, 한복 입고.
어, 그 전통 혼례처럼 그 우리 닭인가 기러기 갖다 놓고 뭐 신랑 삼 배, 뭐 신부 이 배 해가지고 막 뭐 이렇게 절하고 이렇게 막 이, 이것도 되게 재밌더라고.
음. 오. 음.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거기는 하객이 많이 필요가 없어.
그쵸.
전통 결혼식이니까 이렇게 하고 밥도 있잖아요.
음.
예전 어 밥도 어 밥도 이렇게 이렇게 불고 불- 불고기랑 뭐 이런 거 나오고 국수 나오고 나오는데 되게 좋아하고 또 외국인들이 지나가다가 이제 구경도 하는 거야 이게.
다 잔치 느낌으로. 옛날 잔치 느낌. 음. 국수. 음. 네. 음. 음. 어, 볼거리긴 하죠. 음.
어 그래서 그냥 타인에 이렇게 하고 왜냐면 너, 너 후회하지 않겠어 드레스 안 입어서 그랬더니 걔가 하는 말이 그러더라고.
음.
이미 스튜디오 촬영할 때 드레스 많이 입어봐가지고
<clears throat> 음.
차라리 폐백 안 드릴 거니까 요즘에 폐백 안 하잖아요.
어. 네.
폐백 안 드릴 거니까 그냥 좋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의외로 이렇게 그 전통 한복 화려하고 예쁜 거 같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어른들이 한 말씀 하시는 거야.
네.
큰아빠 한 말씀 잘 살아라.
음. 음.
뭐 작은 아빠 한 말씀.
음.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제 한 말씀씩 하시고 이제 그거 끝나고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우리는 놀 거니까 어, 차라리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
음. 음.
의미 있고.
그니까요. 음. 보통 이렇게 특별한 게 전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스드메 있잖아요.
음, 음, 음.
이제 스드메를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맞죠?
드레스, 더, 어,
근데 이제 이 스드메 할 때 이제 그 결혼식 사진도 저는 그게 왜 이렇게 촌스러워 보이는지 다 똑같고 거의 비슷한 배경에 비슷한 포즈에 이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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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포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신랑 신부 같지가 않아.
그때요. 그쵸. 근데 이것도 전 별로고, 그, 막 여행 가서 뭐 셀프 촬영을 한다는데 전 이것도 별로예요.
응.
너무 고생이잖아요, 그게. 차라리 사진 기사를 하나 사서 여행 갈 때 데리고 다니는 게 낫지.
아우, 정말. 응? 어.
어, 이거 하면서 저는 많이 싸울 것 같아요.
어.
그, 셀프 웨딩 촬영.
저, 아, 제가 제주도에 갔는데 그때 좀 날, 제주도가 날씨 안 좋을 때가 많잖아.
음. 예.
이게 셀프 웨딩을 촬영하러 온 거야.
그쵸, 그쵸.
어. 근데 이제 여자가 가방을 들고 드레스를 입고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입어도 이렇게 머리 이거 하는 거 뭐라 그러지 이거?
음. 음. 아, 그쵸, 그쵸.
머리 이렇게 화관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여기 천 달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그걸 들고 와가지고 그 바닷가에서 그 이렇게 어, 현무암 있는데도 이걸 찍는데 아우 막 날린 거야 날린 거야.
올라가서. 음,
그래서 나도 무슨 얘기 들었냐면 정말 제주도에 스튜디오 하루 예약해가지고 그냥 그분들이 포인트를 알잖아.
음, 음.
어디 있으면 예쁘다.
그쵸. 어.
뭐 좀 이게 딱 그냥 찍고 하면 되는데 신랑 신부가 너무 지쳐있어.
그니까요. 음. 그쵸. 그거는 이제 고생만 남는 거예요. 사진 그리고 그거 별로 얼마 안 보잖아요. 그런 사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스튜디오 촬영을 했는데 저는 십몇 년 전에 결혼했잖아요. 스튜디오 촬영했는데 우리 남편이 사진 전공자잖아.
네. 음, 어, 그렇죠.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 남편이 그러니까 스튜디오 우리는 우리도 스튜디오에 맡겼어.
음, 네.
우리 남편 찍어줄 수 없잖아. 맡겼는데 그 대신 우리 남편 중간 중간에 내가 메이크업 하는 장면, 그러니까 준비 장면, 이제 드레스 장면, 그러니까 사, 사진 아저씨가 안 찍어주시는 장면들 있잖아.
음, 네. 어,
그냥 내가 뭐 하는데 이렇게 쭈그리고 기다리는 장면을 찍어가지고 자기가 그게 흑백 사진으로 현상을 해가지고 앨범으로 선물로 줬어.
네. 오, 어, 좀 로맨틱한데요?
네, 어, 그냥 그거 그 사진이 더 예뻐.
음, 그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뭐 할 때 그냥 화장하고 지쳐가지고 넋놓고 있는 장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뭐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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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붙이고 뭐 나 예쁜가 막 이렇게 하고 있는 장면들을 찍어가지고 줬는데 그걸 선물로 받았고, 그 다음에 그 우리 예식장에서 우리 비디오 촬영이라는 거 하잖아.
네. 음,
이렇게 이렇게 예식 전체를 촬영하잖아요.
음,
그거는 우리 남편 친구나 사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네 명이 찍은 거야.
음,
네 명이 찍어서 우리 남편이 그걸 편집했어.
음,
이제 그래가지고 그게 있는데 그건 가끔 봐요.
어, 음,
근데 그게 좋은 거지. 나머지는
음. 딱히 저도 큰 의미는 없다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가 봤을 때는 우리 스튜디오 찍을 때 크게 사진 이렇게 찍어서 몇 개 뽑잖아요.
네.
그 사진은 저는 가장 기본으로 찍는 게 좋아. 그러니까 뭔가 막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반듯이 서서 찍는다거나 그 둘이 그냥 이렇게 기본으로 마주본지 뭔가 막 이렇게 막 포즈를 하고 찍고 어디 의자 앉는 거는 그 유행에 타.
음, 음, 음. 아! 그쵸, 그쵸.
어, 유행에 타. 그냥 정말 깨끗한 화면에 둘이 그냥 이렇게 찍는 게 가장 오래 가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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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본식 드레스는 그렇게 안 예뻐도 될 것 같아.
음, 음,
스튜디오에서 이미 조명받고 찍은 사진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본식은 자기 만족인 것 같아.
네. 음, 그쵸.
음,
보니까 막 요즘에는 웨딩드레스도 사더라고요.
음.
빌리지 않고.
안 비싸더라?
그니까요. 그리고 또 그렇게 엄청나게 초호화 그런 드레스가 아니라 자기가 입고 싶은 거를 이제 뭐 웨딩 촬영 할 때도 그렇고 지가 자기가 직접 공수를 해오더라고요, 어디서.
음, 음. 아, 그리고 저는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요.
음, 음,
드레스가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우리 이효리처럼 결혼 기념일 날마다 그 옷을 입고 사진을 찍는 거야.
음, 오,
그러니까 그, 그런데 이제 몸이 많이 변했겠지.
어, 음, 음,
뒤에 안 잠가지면 안 잠가진 대로, 잠가지면 잠가진 대로 기념으로 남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빌려서 입었는데 꽤 비쌌어. 그 몇백만 원인 것던 것 같아.
음,
비쌌는데 아 근데 그 한 번 딱 입어보고 마는 거잖아.
음. 그니까요.
좀 아쉬워요.
그쵸.
그때 저희 때는 드레스가 되게 또 그때 유행이잖아.
음.
화려해.
네.
근데 요즘엔 굉장히 또 심플한 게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요즘 좀 심플한 게 유행이에요. 음.
그러니까 심플한 거면 사도 괜찮을 것 같아.
맞아요. 또 보면 결혼식의 그 음식도 좀 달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 보통 이번에 가니까 뷔페가 아닌 곳들이 꽤 많아졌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요즘엔 좀 한정식처럼 이렇게 네 명 상?
네.
어, 상, 저는 그거 되게 좋아해요.
맞아요. 저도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막 우리가 옛날처럼 막 결혼식에서 몽땅 먹고 와야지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몽땅 먹지도 않고 요즘에 다 소식하잖아.
그쵸. 네.
저도 이렇게 삼고 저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어떤 본 사람 보니까 결혼식을 밥때 안 해.
네.
그러니까 뭐 네 시나 세 시 반에 해가지고 샌드위치를 주더라고.
음. 네.
그 대신 축의금 안 받고.
오. 아.
그러니까 샌드위치랑 커피랑 이 커피랑 어 주고 이제 먹고 나중에 이제 가족들은 식사를 하는 거야.
음. 간단하게. 음. 아.
요즘에 신혼여행을 바로 비행기로 이렇게 못 떠날 때가 많잖아요. 비행기 시간이 정해졌으니까.
네.
뭐 비행기는 밤 열한 시도 있고 아침 아홉 시도 있고 막 그때 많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결혼식 서너 시 하고 저녁 먹고 공항으로 가는 거야.
음.
아니면 그 다음날 자고 아침에 공항 가고 하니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제 뭐 지금도 그런 결혼식 많겠지만 엄마 아빠가 내가 축의금 낸 게 많으니까 이제 다 부르는 거예요.
음.
근데 그분들은 막상 그 만약 김말동 씨의 딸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관심도 없어.
어.
그냥 딱 놓고 티켓 달라고 해가지고 밥 먹으러 가고 사실 예식장에는 사람도 별로 없고 다 밥 먹으러만 가 있는데 차라리 그럴 바에는 저- 차라리 그냥 그냥 샌드위치랑 선물 아니면 요즘에 마카롱 세트, 한과 세트 딱 그냥 주고 끝나는 거 아니 우산 주고 끝나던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그니까요. 음. 그니까요. 음. 음. 그니까요. 아무튼 저도 이 결혼식을 이렇게 평범하고 너무 좀 진부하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느낌으로는 저도 안 하고 싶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은겸 씨 이게 잘 안 되는 게 남편이랑 합의를 봐야 돼.
음, 음. 그쵸. 좀 그게 합의가 되는 사람이랑 해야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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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합의가 왜냐면 남편 쪽 가족하고도 합의가 돼야 돼.
네.
합의가 안 되면 이게 문제가 많더라고.
음, 그니까요.
음.
원래 결혼식 하면서 많이 깨지고, 막 이혼보다 파혼이 낫다 이러면서 깨고 막 이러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 아는 애도 이번에 올해 결혼할 건데 걔는 결혼식 하고 결혼 기념으로 한라산을 올라가고 싶었대.
음, 음. 어,
그러니까 신혼여행지가 제주도인 거지. 아니면 제주도에서 결혼을 하는 거야.
어, 음.
친구들만 초대해가지고 그리고 한라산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그것도 괜찮다.
그래서 내가 너희만 올라가라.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다.
어, <laughs> 올라가고 싶은 사람은 올라가라.
<laughs> 너희만 올라가라.
음,
그래서 어, 올라가고 거기서 라면과 컵라면을 먹든지 말든지 하고 우리는 그냥 여기 있겠다.
음, 음,
우리는 우리 여기서 있겠다 했는데 어, 와이프는 꿈꾸는 여자가 꿈꾸는 결혼은 그게 다르더라고.
음, 음,
자기는 조금 멋있는 데서 하고 신혼여행도 하와이 가고 싶고 그래서 이제 바꿔서 다.
음.
그러니까 이게 맞아야 돼.
그니까요. 또 맞추기라도 쉽지 않죠. 또 우리 둘이 맞는다고 했, 했지만 각자 양가 부모님들께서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면 또, 또 안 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러니까 자- 본인도 스스로가 좀 절충을 할 줄 아는 게 뭐냐면, 내가 이런 식 결혼식을 꿈꾸더라도 사랑하는 남자 쪽 가족에서 또 원하는 게 있으니까 이것만 고집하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결혼 깨지는 거예요. 사랑이 중요하지 뭐 결혼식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거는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 추구하는 거는 허례허식을 많이 버리고 싶다.
음.
이거지.
음.
그리고 이제 결혼한다고 아빠랑 떠나는 거 아니니까 아빠 손잡고 안 가겠다.
음.
그리고 아빠 우리 헤어지는 거 아니니까 인사는 안 하겠다.
음.
그리고 주례 선생님 특별히 내가 존경하는 사람 없으면 그냥 우리끼리 하겠다.
안 부르겠다. 음.
그리고 사회자는 좀 재밌는 사람 부르고 싶다. 뭐 이 정도는 충분히.
음. 그니까. 그런 건 합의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뭐 예식에서 드레스 입는 거는 신부의 권한이니까 내가 사겠다.
음. 음. 그러면 사고.
어, 그다음에 포토그래퍼는 내가 조금 어떤 사진을 추구하니까 그런 주문을 하겠다. 이 정도는 뭐 충분히 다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폐백을 많이 안 하는 추세죠.
네. 아, 그죠. 근데 이게 폐백을 한다는 게 이제 시댁 집에서 용돈을 준다면서요, 폐백을 하면.
음, 음. 그러니까 폐백을 하기 전에 그 폐백 음식이 신부 측에서 음식을 해야 돼.
네. 그니까요.
그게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해.
음. 그니까요.
그 상을 차리면 이제 시댁에서 와가지고 절을 하잖아.
네.
그러면 절값을 준다 그래요. 그래서 그 절값을 받아가지고 신혼여행에서 쓰는 거야.
아, 아.
그래서 나는 저는 폐백이 좀 재밌었어.
그니까요. 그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절하면 이렇게 치마에다가 대추랑 밤이랑 던져주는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폐백은 원래 시댁 식구들만 인사하는 거였는데 이제 우리 친정 부모님도 오셔가지고 친정 부모님도 이제 다 이제 용돈 주는 거지.
음.
신혼여행 때 쓰라고 이제 백만 원, 뭐 오십만 원, 몇십만 원.
음. 음.
그것도 그게 재밌어.
그니까요. 막 대추도 노나 먹고 하던데요?
어, 근데 그래서 저는 폐백을 없앤다는 거는 조금 뭐 개인의 의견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도 폐백은 하고 싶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이제 시댁에 뭐 큰아버지, 큰어머니, 작은아버지, 작은어머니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을 수도 있어.
음. 음. 그쵸.
왜냐면 작은아버지만 보고 작은어머니 나중에 보고 고모들.
음.
그때 이제 시댁 식구들을 정식으로 인사하는 게 폐백이에요. 근데 폐백, 우리가 남자 쪽에서 시댁 식구가 없다.
음. 어.
우리 아버지가 외동아들이다. 그러면 안 해도 되지.
네. 어, 그러겠네요.
어, 근데 우리는 시댁 식구가 많다.
음.
그러면 이제 하는 거지.
음.
그래서 이거는 좀 자율인 것 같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음.
그 대신 그래서 우리가 스튜디오 촬영하면 이렇게 막 우리 뭐 왕비마마 옷 있잖아.
음.
막 가채도 쓰고 막 그런 사진을 찍잖아요.
네, 그쵸. 예.
그러니까 폐백을 안 한 사람들은 그걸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니까요.
그런 한복을 입고 화- 사진을 찍잖아요. 그러면 사진이 이뻐.
아, <laughs> 예쁨을 위해서, 음.
화려하잖아. 어, 어. 근데 사실 은겸 씨가 말했잖아. 흰색 드레스 입고 너무 안 예쁘다고.
예.
드레스는 한계가 있어.
그니까요. 좀, 빨을 받아야겠네요. 그 색감을 받아야겠네요.
어, 그래서 막 한복도 막 이렇게 입고 막 별 한복 입고 다 입고 찍잖아.
음. 음.
중전마마 옷도 한번 입고 찍고 막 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요즘 많이 하는 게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비혼식.
아, 비혼식?
그러니까 제 친구 중에 난 비혼식 할 거야 이러더라고.
아,
걔는 이제 뿌린 게 많으니까 걷어들여야지 하면서 비혼식 할 거라고.
아, 어.
요즘 비혼식을 많이 한다고 진짜 알아봤대요.
어?
비혼식을.
아, 정말?
네, 진짜 혼자 하는 거래요. 혼자서 입장하고 즐겁게 파티하고 노는 건데 자기 그 비혼식 할 거니까 그때 꼭 그때 뿌린 그러니까 좀 나중에 할 거래요.
아, 젊잖아, 아직. 어, 어, 그래.
그래서 나중에 그 꼭 돈 다 갖고 오라고 하더라고.
기다리라 그래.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도 보면 요즘에 결혼하는 거 보면 좀 음, 부럽기는 해.
음, 음, 네,
좀 재미있으니까 자기만의 색깔. 근데 우리 때도 저도 자기만의 색깔을 내려고 했는데도 쉽지 않았는데 요즘 사람들은 더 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시월 달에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준비하다가 많이 싸워.
그니까요.
은겸 씨도 은겸 씨가 꿈꾸는 결혼이 있고 저도 제가 꿈꾸는 결혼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때 많이 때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서로, 음, 음, 예단 예물로 말이 참 많죠.
특히 예단 예물. 음. 그러니까 저도 예단, 그러니까 예단 예물, 그게 이게 뭐냐면 뭐 시, 신랑 쪽에서 뭘 하면 신부도 그 똑같이 그 가격으로 하고 신랑 식구들한테 뭐 하면 뭐가 하고, 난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 사실 이렇게 주변에서 너무 말이 많으니까 예단 예물을 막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쵸. 음.
그래서 좀 이런 부분도 조금 의견 조율이 되게 있어야 될 것 같아.
필요하죠. 음. 그러니까 아예 결혼 이렇게 딱 하기로 했으면 끝내야지.
응.
그걸 자기 부모님들한테 다 공지해놓고 입을 딱 이제 그만 이렇게 해놔야 더 이상 탈이 없이 말이 없이 좀 무난하게 결혼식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응. 어, 그렇지. 어. 그 시월 달에 결혼식 하는 분인데 뭐 호텔에서 하든지 교회에서 하든지 성당에서 하든지 아니면 뭐 우리 예식장에서 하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은데 뭐 저는 예식장에서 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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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내용은 자기들끼리 바꿀 수 있는 거고 거기에다가 돈을 얼마나 쓰느냐는 음, 자기들끼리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근데 갑자기 궁금해진 게 교회에서도 하고 성당에서도 하는데 왜 절에서는 결혼식을 안 하죠?
어. 해.
아, 해요? 전 교, 교회, 절에서는 그 영혼 결혼식만 봤는데.
어. 그렇지. 좀 약간 그런 결혼식을 많이 하네.
그니까요. 그런 결혼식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럼 특이하게 우리 부처님이시는 분들은 절에서도 아, 스님하고 시- 스님하고 스님들이 결혼을 안 해가지고 절에서 잘 안 하나?
절에서. 음. 네. 그런가?
그럼 절까지 가기도 좀 힘들잖아.
산도, 산을 타야 되니까.
아, 그래서 어.
아, 그래서 산에서는 여, 영혼 결혼식만 하나 보네요.
어, 그러니까 절에서는 좀 나도 그런 생각 들었네.
예.
절에서는 결혼식 안 하네. 하지마. 그래도 좀 뭐 가기 힘들잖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래요.
또 결혼식 하러 갈 때 나름 하이힐도 신고 가는데 그 산에 하이힐 다 빠져. 운동화 신고 가긴 좀 그렇잖아.
그래요. 아, 일리가 있네요.
어, 그래, 그래서 겨- 절에서는 안 하는 것 같아.
네네네.
길이.
아유, 길이 또.
등산복 입고 가긴 좀 그러잖아.
그쵸, 그쵸, 그쵸.
아니면 정말 자기들끼리 둘이만 해.
음.
그리고 주- 등산객의 축하를 받으면 되겠다.
그니까요. 그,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어, 어.
네.
그래서 하는데, 어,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막 스몰웨딩 꿈꿔가지고 뭐 펜션 얻어가지고 커피숍 얻어가지고 막 이렇게 찻집 얻어가지고 음식집 얻어가지고 결혼하시 봤는데 막 돈이 너무 많이 든대.
음, 음, 음. 맞아요.
서- 저는 사실 그런 것보다도 그 어디 장소를 스몰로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주고받는 거, 그다음에 거기서 하는 것들이 얼만큼 간소화되냐가 스몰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만 넣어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맞아요.
아, 응, 응, 응.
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좀 너무 복잡해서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좀 사라지는 느낌이 있네요.
아, 뭐가 사라져? 어, 하고 싶은 것도 많더만. 무슨 야, 해외여행 가가지고 결혼한다는 사람이 뭐가 많아?
그러니까 해외에서 하고 싶어요, 해외에서.
<laughs> 결혼한다는 사람이 뭐가 많아?
음. 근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제 이런 거를 막 다 뭐 예물, 예단, 폐백, 스드메 막 이렇게 생각하니까.
페- 내가 봤을 때 해외에서 하면 스- 폐백도 안 할 것이고 스드메도 안 할 것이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근데 근데 또 근데 이제 자기야 자기가 직접 하면 또 그게 있다.
파티로 하고 싶어요, 전 파티.
뭐가 있냐면 우리가 결혼할 때 화장 받고 싶은 느낌도 있는 거야.
아, 네. 아, 음, 네.
자기는 뭐 이제 방송 활동 하니까 화장 받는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일반 사람들이 화장 받는 일이 드물어요.
아, 저는 아무리 많은 메이크업샵을 자- 받아봤는데요.
어.
거의 백 퍼센트 찰떡을 해주는 샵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이상하더라고요. 눈썹도 잘 못 그리고.
근데 자기 눈썹은 자기 제일 잘 그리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눈썹은 제가, 제가 그래요. 메이크업 받으러 가도.
그리고 저- 저도 무슨 생각이 들냐면 이상하게 메이크업 받았는데 더 이상하게 만들어 올 때가 있어.
그럴 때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결혼식장에서 제 친구는 울상인 거야.
응. 응.
너 왜, 뭐, 왜 웃었더니 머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오,
자기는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자꾸 그 원장님이 이렇게 해야 사진이 잘 나온다고 해가지고 짜증나 죽겠다고 막.
어, 진짜 그런 건 좀 싫겠다.
그래서 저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렇게 우리 스드메 하기 전에 좀 약간 돈이 들더라도 몇 군데 가서 좀 받아보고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응. 네. 그니까요.
그날 예쁘고 싶고 돈 들이는 거잖아.
그니까 여러 번 받고 맞는 곳을 찾아가지고 이제 본식 때 짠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자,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할 것도 많지만 무조건 스몰 웨딩, 스몰 웨딩에서 스몰 웨딩의 의미를 좀 잘 생각해 보시고 정말 행복한 웨딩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조금 그거 보고 좀 뒷말을 안 했으면 좋겠어.
네. 음. 네.
준비한 사람 얼마나 많이 많아.
네, 그쵸.
그치? 근데 막 아유 뭐 했네 저 했네, 저도 그냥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축하만 해주는 결혼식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여러분 즐거운 시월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